드디어 홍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먼저 지으라고 말씀하시죠. 그 방주의 특징은 창문이 오직 하나였다. 또 동력이 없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에 의해서만 움직일 수 있는 배가 방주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장 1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 이제 방주를 다 만들고 나서 방주로 들어가라는 거죠. 방주의 크기가 얼마나 될까? 63 빌딩을 이렇게 눕혀놓은 것과 같다. 한 이 정도 됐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방주로 들어가라 그러시는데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6장 9절에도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의롭다는 의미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롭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처럼 완전히 공의롭다, 하나님처럼 완전하다, 완벽하다, 흠이 없다, 죄가 없다, 이런 의미의 의로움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신약 성경에 따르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믿음으로 얻는 의, 다시 말해서 칭의 또는 의인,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의미에서 의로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의로움이죠. 그럼 동행은 뭐냐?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이 동행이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 아담과 하와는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래서 범죄함으로 불의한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기 말하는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같은 의로움이 아니지요.
그런데 7장 1절에 나오는 의로움은 히브리서로 짜디크라고 하는 말이라고 해요. 이것은 윤리적 판단, 완전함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 개념이라 하는 겁니다. 관계. 두 사람, 여기서는 하나님이죠. 하나님과 노아 사이의 관계가 의롭다는 겁니다. 윤리적으로 완벽한 것이 아니라, 노아가 윤리적으로 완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의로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놓여 있다면, 즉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그는 의로운 자죠. 여전히 실수도 있고 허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실수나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고 시작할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의롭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게 구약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벌써부터. 여러분, 신약성경 제가 로마서 4장 5절 말씀을 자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을 아니함에도 경건하지 아니함에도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한번 따라합시다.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런데 놀랍게도요, 구약성경 창세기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한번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로 여기시고. 예. 여러분, 우리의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를 따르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로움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의로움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주어지는 의로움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다시 한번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고 사는 것이 의로움입니다. 또 이것을 조금 더 확대해 나가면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인간관계도 서로 잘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라고 봅니다. 교회 문제는요, 인간관계 문제예요. 여러분, 교회 내에서 하나님과의 문제가 문제가 돼가지고 교회 문제가 생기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인간관계 문제거든요. 사람과 사람끼리 인간관계가 틀어지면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힘이 듭니까?
그런데 인간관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랬거든요. 동행했다. 내 맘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도 부부관계도 마찬가지로 내 맘대로 하지 않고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가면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또 상대방이 기뻐하는 대로 그렇게 해주면 그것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서로 동행하는 아주 중요한 요점, 포인트가 된다고 봅니다. 하나님과 의롭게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온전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데려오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결한 짐승은 7마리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쌍씩 이렇게 데리고 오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짐승들을 데리고 올 수 있을까요? 집 짐승들이 있습니다. 개나 돼지나 소나 닭 이런 것들은 쉽게 데려올 수 있겠죠. 원래 이렇게 따르는 동물들이니까. 그러나 맹수, 호랑이, 사자, 하이에나, 코끼리, 또 위험한 짐승인 독사 이런 것들, 또 작은 짐승인 것들, 잘 보이지도 않는 것들, 또 하늘을 나는 새들, 여기 새들도 암수 7씩을 데려오라고 그랬거든요. 어떻게 새들을 암수 7씩 데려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8절 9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절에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어떤 능력으로 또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암수 7쌍씩 또 암수 2쌍씩 하나님께서 나아가도록, 노아의 방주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인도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것도 충분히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다 위를 걷기도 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시고 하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다면 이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그리고 그 방주 안에 노아의 7가족이, 8명의 가족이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새들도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노아가 수고도 많이 했죠. 노아가 방주를 짓는데 한 100년 정도 걸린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수고를 많이 했는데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본인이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노아 방주를 만드는 것은 본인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새들이나 짐승들이 들어오게 하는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해주셔야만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려고 애를 쓰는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성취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루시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이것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여기시는 것이죠. 의롭다고. 오늘도 우리가 여기에 나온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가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또 아픈 부분에도 손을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처럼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행해야 하지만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셔야만 하는 일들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힘으로 하지 못하는 일들 하나님께서 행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주시고 새 살이 돋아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늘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체에 손을 얹습니다. 하나님은 치료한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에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뼈와 피와 살을 하나님께서 만져 주옵소서. 주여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시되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애를 쓰지만 그러나 그 모든 건강은 하나님께로부터 온전히 주어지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위기에서 건져내 주옵소서. 점점 점점 좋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의 전에 나오고 또 실시간을 통해서라도 말씀을 듣고 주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하는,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